숨이 막힐 듯한 순간 셔틀콕은 네트를 세 번, 네 번이나 스치며 코트 위를 미친 듯이 튀어올랐다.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장면, 해설진마저 말을 잃게 만든 그 넷코드의 기적이 터져나오자 경기장은 순식간에 폭발했다. 이게 가능하다고? 저걸 받아낸다고? 관중들의 눈은 커지고 심장은 쿵쾅거렸다. 이날 우리는 단순한 배드민턴 경기가 아니라 스포츠 역사에 길이 남을 한 편의 드라마를 목격하고 있었다. 어느 순간 숨이 멎을 듯한 정적이 경기장을 뒤덮었다. 그리고 단 한 번의 셔틀콕 낙하가 이 거대한 아레나를 폭발시켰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말레이시아 배드민턴의 신성 리 선수였다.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기적 같은 리턴과 넷코드의 기적이 연달아 터져나오자 관중석은 마치 지진이라도 난 듯 흔들렸다. 관중들은 외쳤다. 이건 말도 안 돼. 도대체 저걸 어떻게 받아내는 거야? 셔틀콕은 네트를 스치고 다시 스치고 또다시 스쳤다. 넷코드, 넷코드, 넷코드. 해설진조차 말을 잇지 못하고 입을 틀어막을 정도였다. 누군가는 이를 두고 오늘 이 경기는 배드민턴 역사책에 반드시 기록될 순간이라 단언했다. 리의 플레이는 단순한 수비가 아니었다. 그것은 예술이었고 저항이었으며 심지어 운명과의 대결처럼 보였다. 허리 뒤로 휘둘러낸 뒤꿈치 리턴, 무릎이 코트에 닿을 듯 낮게 깔린 네트샷, 그리고 상대의 스매시를 정교하게 역이용한 역공, 모든 것이 영화처럼 펼쳐졌다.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두고 한 목소리로 극찬했다. 전 국가대표 출신 해설위원 박모 씨는 이렇게 말했다. 리의 리턴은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순간 판단력, 경기 감각, 그리고 승리에 대한 절박함이 모두 뒤섞여 만들어낸 기적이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장면은 평생 해설하면서 단 한두 번 볼까 말까 합니다. 실제로 이 경기는 단순한 한 세트, 한 라운드가 아니었다. 선수들 모두가 온몸을 던졌고 땀방울 하나하나가 코트 위에서 번쩍이는 조명과 부딪히며 반짝였다. 상대 선수 역시 결코 물러서지 않았다. 굳건한 수비와 묵직한 공격으로 리를 몰아붙였고 한때는 사 점, 오 점 차로 리를 벼랑 끝까지 몰아넣기도 했다. 하지만 리는 절대 무너지지 않았다. 오히려 점수가 벌어질수록 더 매서운 눈빛을 보이며 끝까지 간다는 의지를 전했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에스엔에스에는 실시간으로 해시태그가 쏟아졌다. 넷코드의 기적, 배드민턴 인생 경기, 리 말레이시아의 영웅. 심지어 일부 팬들은 눈물을 흘렸다고 고백했다. 그 순간 저는 단순히 경기를 보는 팬이 아니라 한 인간의 투혼을 목격한 증인이 된 것 같았어요. 라는 댓글이 수천 개의 공감을 얻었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도 리는 담담했다.
솔직히 그 순간에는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셔틀콕을 끝까지 따라가겠다는 마음뿐이었죠. 관중들이 이렇게 열광해 주셔서 더 힘이 났습니다. 그의 말은 간단했지만 목소리엔 뚜렷한 진심과 자신감이 담겨 있었다. 한편 전문가들은 이 경기를 배드민턴의 미래로 해석했다. 지금까지 배드민턴은 기술과 체력의 싸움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오늘 리가 보여준 것은 정신력과 순간의 집중력이 어떻게 경기를 지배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교과서였다는 평가가 이어졌다. 경기장을 빠져나오는 팬들의 얼굴은 모두 환하게 빛났다. 누군가는 오늘 경기만으로 입장권 값의 열 배를 벌었다고 말했고 또 다른 팬은 나는 이 경기를 손자에게도 이야기해 줄 거다. 그만큼 역사적인 순간이었다고 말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인상적이었던 건 그날의 경기에서 진 쪽 팬들조차도 리에게 기립박수를 보냈다는 사실이다. 스포츠가 가진 진정한 가치? 실력과 투혼, 그리고 존중? 이 그 코트 위에서 완벽하게 구현된 것이다. 이제 모두의 시선은 리의 다음 무대로 향한다. 그는 단순히 승패를 넘어서 한 나라의 자부심과 배드민턴의 새로운 서사를 짊어진 영웅으로 떠올랐다. 이번 경기는 시작일 뿐이라고 말하는 그의 눈빛은 앞으로 더 큰 역사를 써내려갈 것을 예고하고 있었다. 이번 경기는 단순히 한 선수의 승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말레이시아 배드민턴의 자존심, 그리고 세계 무대에서 다시 쓰여질 새로운 전설의 서막이었다. 팬들의 기립박수, 전문가들의 찬사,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뒤흔든 넷코드의 기적은 그날의 모든 것을 증명한다. 이제 전 세계의 시선은 그의 다음 코트로 향한다. 오늘은 시작일 뿐이라는 말처럼 앞으로 그가 써 내려갈 이야기는 배드민턴 팬들에게 또 한 번의 심장 박동을 안겨줄 것이다. 이번 경기와 리 선수의 투혼은 이미 검색 키워드로 급상승 중이다. 배드민턴 명장면, 말레이시아 영웅, 넷코드 기적. 그리고 팬들은 확신한다. 다음 경기는 더 놀라울 것이다.